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제약 조건, 특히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오라클은 이 제약 조건을 데이터 dictionary에 저장해 놓고 테이블에 대한 그 추가 갱신 삭제할 때마다, 그러니까 테이블에 대해서 뭘 조작할 때 제약 조건을 정의하는 것이지 그 뭐 조회할 때 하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또 제약 조건은 테이블 만든 이후에도 부가가 또 내가 추가를 할 수도 있고, 또 만든 제약 조건을 disable, 제약 조건이 잠시 작동 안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 tool에서 하기는 더 쉬워요. tool에서는 여기 이제 제약 조건을 클릭하면 억수로 뭐 많이 나오거든요. 비는 건 다 삭제된 것들인데 여기다 클릭하고 오른쪽 누르면은요, 비활성화. 그러니까 이게 disabled, 이거는 enabled 이렇게 하시면은 primary 제약 조건을 내가 클릭해갖고 disable 시켜버리면 막 들어가는 거지. 과연 그렇게 할까요, 근데? 자, 언제 그렇게 하는지, 언제 그러면 그게 필요한지 이런 거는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그러니까 뭐 나중에 이제 disable이나 enable을 막 조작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인데, 자, 일단은 우리가 데이터 dictionary라는 용어가 또 여기 나왔는데 저희가 이걸 또 일단은 또 이걸 해결해야 되거든요. 데이터 그 dictionary가 뭔가. 그 뒤에 보면 이제 잠깐 보면 나옵니다. 이제 오라클 서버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데이터베이스 생성될 때 생성이 되고 오라클 서버에서 정보가 관리된다. 데이터베이스가 생성될 때 데이터 dictionary가 생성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자, 보세요. 제가 뭔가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Select. 자, select star from user, 자, user underbar objects. 자, 뭔지 몰라도 그지? 내가 스콧이라는 사용자로 내가 로그인 했거든요. 그럼 이 스콧이라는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object를 한번 보자. 여기서 object는 누가 object냐면요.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다 object예요. 여기 지금 테이블, view, 트리거, 시퀀스 엄청 많은데 이것들이 다 object들이다. 그럼 이제 내가 create table 해가지고 아까 원생 테이블을 만들었잖아. 그러면 그 내가 만든 테이블에 대한 정보, 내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DESC 해가지고 원생 뭐 이렇게 보자. 그럼 뭐야? 이 테이블에 있는 칼럼 정보하고 그 다음에 그 타입하고 다 나오죠.
이거 어떻게 알았냐 이거지. 또는 이 tool이 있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tool이거든. 내가 스코어 이렇게 스키마를 클릭하면은 테이블 나오고, 또 테이블 클릭하면 테이블 나오고, view 클릭하면 view 나오고. 아니 그럼 이 정보는 어딨냐 이거죠. 내가 만든 테이블에 대한 정보, 내가 만드는 view, 뭐 내가 만든 제약 조건에 대한 정보가 어디가 저장이 돼 있겠죠. 그 정보는 그러면 어떻게 저장이 될까? 당연히 오라클은 그 테이블 형식으로 정보를 저장하니까 내가 뭔가 create table을 해가지고 내가 테이블 만들면 자동 insert into 어디에 들어가? 뭔가 난 잘 모르겠지만 이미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딱 설치를 하면 뭔가 내가 만든 이런 지금 이 tool에서 보는 뭐 클릭하면 다 볼 수 있고 테이블 칼럼도 볼 수 있고 오만 거 다 볼 수 있거든요. 내가 이게 원생을 클릭하잖아. 원생을 딱 클릭하면은 원생의 테이블에 대한 칼럼, 뭐 타입, 그 다음에 뭔지 몰라도 또 제약 조건 하니까 이 봐, 이거 제약 조건 관련된 정보도 젠더가 아까 MF 있었죠. 내가 만든 제약 조건 unique primary key 뭐, 와, 제약 조건의 정보까지 다 튀어나오고 있고, 또 이제 제약 조건을 클릭하니까 그 제약 조건의 정보도 다 튀어나오네. 내가 뭔가 만드니까 이것들이 다 가만히 보니까 어떤 표 형식으로, 그죠? 다 보니까 정의가 될 수 있는 거죠. 제약 조건이니까 이게 어떤 행처럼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정보, 데이터베이스가 운영되기 위한 정보, 그래서 한마디로 스키마 정보들이 어딘가 저장이 되어 있다 이거죠. 어디에? 테이블이 아니라 여러 테이블들에. 이것도 1대다 1대다 있잖아. 하나의 테이블에는 여러 제약 조건, 한 제약 조건에 대한 상세 정보, 뭐 이런 식으로. 자, 이것들이, 자, 이걸 우리가 이제 일종의 사용자가 정의한 테이블을 사용자 테이블이라고 얘기하자면, 이런 시스템 정보, 데이터베이스가 운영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은, 각종 object된 정보들은 우리가 시스템 테이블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테이블이 하나가 아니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서, 자, 보세요. 내가 여기서 select star from 뭐 내가 이제 아까 전에 EMP를 했다. select star from 이렇게 EMP라고 조회를 하잖아. 그죠? 내가 여기다가 이제 뭐 하라 할까? 뜬금없이 EMP가 아니라 EMP HH 이렇게 할까? 자, 그러면 오라클 DBMS 입장에서 야는 사람이 사용하는 자연어인데 이걸 실행 코드로 변환할 겁니다. 이걸 P 코드라 그래. 근데 P 코드로 변환하기 전에 이걸 변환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왜? from 다음에 오라클 DBMS는 뭐야? 사용자가 만든 테이블 중에 EMP HH가 있냐를 찾아보겠죠. 또 HA 하라는 칼럼이 있냐 없냐 찾아보겠죠.
없을 거야. 근데 그 찾아볼 거 아니야. 이걸 이 SQL 명령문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런 게 있나 없나 찾아본단 말이야. 우리 영어 번역하려고 영어 사전, dictionary 찾아보죠. 자, 마찬가지로 찾아봐야 돼. 자, 그래서 아까 데이터 dictionary라고 그러는데 나는 계속 제가 있잖아. 그지? 데이터 dictionary가 아니라 이것도 schema dictionary라 하면 말이 더 맞을 것 같아. 그 스키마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는 그 모든 테이블들을 통틀어서 뭐라 그래요? 데이터 dictionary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데이터 dictionary 테이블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정보 있죠, 이거. 이거 오라클사에서 아니 우리 한국 아들이 이거 만들어서 팔아먹는데 와 누구 지금 우리 왜 너가 우리 오라클 붙어갖고 이런 거 만들어서 팔아먹어? 라이선스 위반이야. 그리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오라클을 내가 하나 설치하면 방금 이런 정보들은 내가 관리하고 데이터 dictionary를 select 날려서 다 볼 수 있어. 그럼 데이터베이스 의존해가지고 내가 만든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그게 당연히 그러려고 데이터베이스 쓰는 거거든요. 저작권 뭐 위반이냐? 아니거든요. 그럼 이런 tool을 내가 라이선스 사가지고 내가 이 tool을 쓴다고 해서 내가 이걸 만들어도 만들어 쓴들 내가 라이선스 위반이 아니거든. 누가 파는 걸 내가 쓴다? 판다? 이것도 불법이 아니라 이거죠. 자, 얘네들은 어디 걸 줘야 하나? 전부 다 여기 지금 보는 것들 전부 다, 자, 여기 내가 보면 다 나오는 것들 모두 다 어디에 있는 정보들이다? 데이터 dictionary에 있는 정보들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내가 여기 뭐 클릭을 해서 자동 만들잖아? 그리고 자동으로 SQL 명령문이 이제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인마들이 만들어서 그냥 자동으로 날려버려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이제 데이터 dictionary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데이터베이스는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있다. 이거는 데이터베이스 생성할 때부터 이미 만들어져 있다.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create table 원생 만들면은 자동으로 insert into data dictionary에다가 저장하고 테이블 삭제하잖아? 그럼 날려야 되죠. delete from 뭐 시스템 테이블에서 where 상 테이블명이 원생인 것도 다 날려야 되는 거죠. 제약 조건 날리면 다. 그래서 이거는 누가 관리한다? 오라클 DBMS에서 이 정보나 관리된다. 그럼 이 모든 데이터 dictionary 테이블은 누구 거다? SQL 사용자 소유권도 있지만 이 데이터 dictionary 테이블은 누구 스키마에 있는 놈이냐면은 sys 사용자 겁니다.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이제 sys라는 사용자가 여기 있네요. sys하고 시스템 이거는 오라클 깔자마자 기본적으로 있는 사용자입니다. 그래서 sys 거다. 여기에 sys에 어우, 이 테이블 클릭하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이제 여기에 이 데이터 dictionary 우리는 그냥 데이터 dictionary다 라고 한 용어로 사용하지만 이 안에 그 엄청나게 많은 그러니까 시스템 테이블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view 형태로 제공하는데 이거는 놔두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제약 조건을 보자면, 오라클 서버는 제약 조건을 어디다 저장한다? 데이터 dictionary에다가 딱 저장해 놓고, 내가 insert 하려고 그런다 라고 하면은, 자, 내가 insert 하려고 그러면 여기 이제 테이블이 여기 딱 있으니까, 자, 여기 이제 여기 보면은 아, 원생 테이블 관련된 제약 조건이 여기 조회, 이게 tool에서는 이렇게 클릭하면 나오잖아요. 이거 어디서 조회한 거다? 데이터 dictionary에. 그래서 내가 insert 할 때, 이게 보니까 name은 not null이 걸려있네. 젠더 칼럼은 뭐네? 여기는 primary key네. 아이디는 primary key네. 아까 전화번호는 unique key네. 아까 보니까 부서 번호는 이거네. 그럼 이제 이 데이터 dictionary에 이런 제약 조건이 딱 있는 걸 확인하고 이제 해당 제약 조건들을 다 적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되셨죠? 이제 고리된다 이 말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user underbar object라고, 자, 이것도 이제 데이터 dictionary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딱 이제 select 하면 뭐가 나오냐 볼까요? 이 봐봐. Object 타입은 인덱스, 시퀀스, 테이블 뭐 쭉 많네, 그죠? 쭉 많네. 자, 그래서 이제 내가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스쿼시 schema인데 스쿼시 이제 그 내가 이게 테이블을 딱 선택하고 누르잖아. 그러면 자동으로 이 뭔 내부적으로 뭔 명령을 날래요? Where? Object underbar type이 뭐라고? 테이블 해가지고 싹 조회한 거를 여러분들이 화면에 이 tool 개발자들이 뿌린 거야. 다 뿌린 게 아니고 뭐만 뿌렸다? 테이블만 쫙 뿌리는 거지. 테이블 딱 선택하잖아 또. 선택하면은 자, 이 테이블에 대한 생성 날짜, 시간 다 나오죠. 테이블을 딱 선택하면 또 이 하나의 테이블에는 1대다 여러 칼럼이 있죠. 그러니까 또 이제 문제 뭐다? 그 이제 이 또 칼럼을 조회하는 그 데이터 dictionary가 또 있어요. 클릭 클릭 클릭. 그리고 아예 이건 뭐예요? 테이블 딱 선택하면 여기 메뉴가 이런 게 쫙 나오죠. 이 클릭할 때마다 그 테이블 관련 제약 조건, 그 테이블 관련된 칼럼, 이 테이블 관련 인덱스, 트리거는 없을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렇게 이걸 tool을 짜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급 수업 듣고 나면 이거 짤 수 있어요. 아니, 요 정도는 짤 수 있다고. 요까지 이 정도는 이 김원장 수업 듣고 짜락하면은 한 100만 원 준다면은 중급 듣고 100만 원 준다면 아마 이거 한 일주일 만에 짜겠지. 왜? 그냥 데이터 dictionary 있는 거 읽어갖고 그냥 뿌리 뿌리면 되는 거니까 이건 어렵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제 제약 조건 아까 이름을 내가 안 줬다 이거지. 제약 조건에 아까 테이블을 만들 때요.
이렇게 그냥 만들어 버리거든. 그럼 이 제약 조건들이 다 어디에 데이터 dictionary에 저장이 되는데 이름을 내가 안 줬어. 테이블처럼. 안 주면은요, 자동. 자, 아까 전에 내가 insert를 해보니까, 이봐, insert를 빵 하니까 제약 조건 이름이 나오는데 스콧에 sys underbar C 해가지고 자동 numbering이 되거든. 이런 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봐요. 제약 조건 이름은 표준 객체 명명법을 따라라. 네이밍이 뭐냐? 이름을 부여하다는 뜻이지. 컨벤션이 관행, 약속 이런 거니까 naming convention을 명명법이라고 할 수 있죠. sys underbar C 땡땡으로 된다. sys C number 형식으로 된다. 자, 의미 있는 이름을 제가 한번 그러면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방법은 이렇게 딱 날리고, 자, 여기다가 이제 앞에다가 constraint constraint 제약 조건을 선언하겠다. 제약 조건 이름은 표준 객체 명명법. 그러니까 일단 primary pk underbar, 보통 pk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테이블명 원생 underbar 테이블명 underbar 그 다음에 칼럼명 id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테이블을 만들고요. 자, 만들고 제가 이제 그러면 넣어볼까? 여기 이제 또 91 하지 말고 이제 제대로 넣어볼게요. 10 이렇게 넣었다. 아유, 제약 조건이 많아서 뭐 바꿀 게 많다. 이것도 바꿔야 되잖아. 오, 귀찮네. 이건 바꾸면 되네. 자, 이렇게 해서 넣었는데 또 넣잖아. 그러면은 이제 한번 볼까요? 스코점 sys underbar C 뭐가 아니라 뭐라 나옵니까? 아, PK 원생 ID가 그럼 뭘 바로 알 수 있죠? 아, ID 칼럼에 이거 primary key 중복된 값이 들어왔네. 알 수 있죠? 이게 이런 식으로 뭐 표준 객체 명명법이라는 게 대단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방금 제가 하는 이런 식으로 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뭐 P 원생 underbar 뭐 그냥 뭐 ID underbar PK 이거 뒤라는 사람도 있고 저는 앞에 있는 거죠. 자, null에 대해서는 보통 이제 제약 조건 이름 같은 거 잘 붙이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한번 붙여 볼게요. 하는 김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붙일 필요 없는 게 해봐야 이 메시지가 안 나와. 안 나온다고. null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어느 칼럼에 null 못 넣을 수 없다라고 딱 메시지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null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화면에 딱 표시가 돼. 어느 칼럼에 지금 null을 넣고 있다라고 딱 뜨거든. 못 넣는다. 근데 나머지는 그렇게 안 나와. 그래서 이 이름 주는 게 좋고 얘는 굳이 한다면은 nn, not null. 뭐 원생 여기다가 뭐라고? 자, not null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여 안 합니다. 그냥 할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임마는. 자, 요것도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요것도 앞에다가 선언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constraint, 자, 체크 제약 조건은 CK, 체크, CK, 원생, 요거는, 젠더.
자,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름을 붙여서 하는 게 일반적이야. 이제 아까 뭐 중간 것도 좋지만 이렇게 이름을 안 붙여서 하는 사람은 없어요. Null 빼고 null 안 한다. 자, 이번에는 또 이제 여기 이제 unique 제약 조건이잖아. 그래서 이제 constraint UK unique이 아니 unique니까 unique라 그래요. UK 원생 underbar 여기다가 PHONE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null 허용 나도 이제 없어도 되는 거고. 자, 얘는 DPT는 number인데, 자, 얘는 주어는 왔잖아. 주어는 왔기 때문에 foreign key 필요 없어. 왔고, 자, 뭐다? 제약 조건명이 제약 조건 FK foreign key고 원생의, 자, reference 앞에다 적으면 돼. 약간 좀 어색한데, 어색하죠? 어색하잖아. 주어? 갑자기 이름이 오니까 헷갈리잖아, 이거. 주어? 이름이었잖아. 근데 이제 이게 제약 조건이에요. 이게 제약 조건이기 때문에 제약 조건명은 이 앞에다 하면 됩니다. 약간 동사라서 좀 뭔가 약간 어색하지만, 아시겠죠? 좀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거는 이렇게 제약 조건 이름을 다 붙여가지고 제가 한번 해봤고요. 이제 테이블 레벨에서 정의할 때도 여기다가 앞에다가 붙이면 되죠. 이제 다 해놨으니까 금방 하겠네. 이렇게 하고 unique은 제약 조건명을 이렇게 붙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foreign key는, 자, foreign key는 자, constraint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건 헷갈린다. 여기 이렇게 됐죠. 이건 한 해보자. 에러 나면은 요건 헷갈리네, 나도. 자, 요거는 이렇게 하고, 했고, 체크 제약 조건. 체크 제약 조건 어디 갔나? 자, 체크 제약 조건도 여기 이렇게 앞에다가 붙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이블을 삭제를 새로 하고, 자, 이제 테이블 레벨에서 한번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아까 foreign key 부분이 살짝 안 되지 않을까 싶네. 짠. 되네요. 네. 자, 여기다가 붙이는데 됩니다. 자, 제 constraint 아까 전에 여기서는 여기다가 붙였잖아요. 그지? 여기다가 붙였잖아요. 왜냐면 칼럼 정의 먼저 와야 되니까. 여기는 이제 다 하고 하는 거니까 여기 제약 조건 명하고 foreign key 뭐가 뭐뭐를 참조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제약 조건 이분도 설명을 따로 다 드렸고, 자, 칼럼 레벨, 테이블 레벨까지 설명했고, 제약 조건 이름 부여하는 것도 제가 설명을 드렸고, not null, unique, primary key, foreign key 제약 조건까지, 체크 제약 조건까지 이렇게 다 끝 맞았습니다. Sub query and 테이블 생성도 S_order 0809 할 때 다 말씀을 다 드렸고요. 자, 뒤에는 하지 마세요. 다른 거는 이제 하지 마. 데이터 dictionary 다른 거는 하지 마세요. 이게, 자, 이거 필요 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이건 필요 없고.
그냥 이거 데이터 dictionary는 뭘 가지고 줘야 한다? 막 select 해가지고 이 view 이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뭘 가지고 이 tool에서 그냥 클릭 클릭하면 돼요. 이걸 막 그 데이터 dictionary view 종류를 다 내가 알아가지고 데이터 dictionary view의 종류를 알 수 있는 명령어는요. select star from data. 자, 이거 몇 개 있는지 한번 헤아려 볼까요? 카운트 해서 너무 많습니다, 이거. 자, 이렇게 하면 데이터 아, dictionary, 그냥 dictionary다. 자, dictionary 해가지고 조회를 해보면 804개나 돼. 804개. 이 804개 가지고 tool에서 클릭하면 자동으로 조회해서 그냥 화면에 착착착 그냥 뿌린 거예요. 내가 이 이름을 뭐 많이 알고 있는 게 대단한 거 아니야. 그지? 자동차 고칠 때 생으로 그냥 망치 두드려 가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요즘 그 뭡니까, 그 뭐 탁 꼽으면 자동 탁 해가지고 어디 고장난 해가지고 탁 바로 고치는 게 낫지. 아, 나는 굉장히 고수라서 그냥 바로 뜯어갖고 확 내가 다 사서 하겠다 할 수는 있지만 바빠 죽건데 그것이 딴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거는 보지 마시라고 이제 뭐 이런 게 있다라고 하시고, 자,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봐야 되는 게 뭘 제가 안 했냐면 우리가 이제 primary key와 unique 제약 조건이든 또는 이제 foreign key 제약 조건이 이제 하나의 칼럼이 아니라 복수의 칼럼이 primary key일 때 이제 어떻게 하는가, 이걸 이제 제가 이제 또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